치유하는교회 청년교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소식입니다. 이번 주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로 지킵니다. 오늘은 청년발전기금 주일입니다. 청년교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사랑 나눔 축제에 문화사역으로 함께할 청년들을 모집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일정입니다. 청년교구 새벽 특송이 4월 2일 화요일 오전 5시 20분에 2층 글로리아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리더십 트레이닝이 4월 7일 오후 5시 30분에 4층 충성홀에서 진행됩니다. 성금요예배 찬양 연습이 4월 7일과 14일에 각각 진행됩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가 4월 8일 월요일부터 4월 21일까지 오전 5시에 2층 글로리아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모여라 기도회가 4월 13일 토요일 오전 5시 30분에 2층 글로리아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청년교구 기도회가 매주 금요밤 치유 집회 후 진행됩니다. 리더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6시 30분과 오전 7시에 진행됩니다. 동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chyou.com과 SNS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